Stuck in my head a bit, oh, maybe that's the only place I live. Can't deny that I'm swimming in these depths. Gone crazy tonight, but that's every night. Oh, it takes my breath. Can you feel it in your chest? And I keep running.
지금은 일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내일은 쉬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밤에 야식을 먹고 자려고요. 먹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떡볶이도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맥주도 한잔 하고 싶고 고민이 됩니다. 떡볶이 아니면 치킨을 사려고 했는데 갑자기 막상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만 돌려 먹을 수 있는 걸로 샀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너무 더워가지고 바로 씻었어요. 샤워하고 세수도 하고 왔고 바로 밥을 먹습니다. 근데 약간 디저트가 엄청 많고 케이크 하나에 머핀을 2개, 사실 이게 거의 식사예요. 내일은 휴무니까 맛있게 냠냠 하겠습니다. 이것은 쿠캣마켓에서 금방 사왔어요. 약간 매운 거 먹고 싶긴 했는데 머핀 알죠? 이렇게 위에 뜯어가지고 짱 맛있다. 이건 콜라 단호박. 이거 레이어드, 카페 레이어드 거 단호박 케이크예요. 다 먹어버렸어요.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오늘.
지금은 집 앞에서 이 찜닭을 사와가지고 이걸 얼른 해먹으려고 합니다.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자서 <laughs> 얼굴이 탱탱 부어가지고 쌍꺼풀이 아웃라인으로 쌍꺼풀이 생겨가지고 너무 헬인 거예요, 얼굴이. 그래서 일단 안경을 썼고요. 아, 맛있겠다. 찜닭인데 여기 반에만 반쪽만 치즈를 뿌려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뿌렸는데? 완성! 이제 가지고 방으로 갑니다. 근데 약간 치즈에서 된장 냄새가 나요. 원래 이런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치즈를 좀 빼내야겠어. 된장 냄새가 나는 이유가 있었어. 치즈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친구가 과자를 엄청 많이 들고 와서 과자를 먹으면서 이 지점토로 트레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I don't belong here. Pass another season. Move along, dear. It's the best kind of moment.
근데 오늘 색칠까지는 못하지?
어, 말려야 되겠다.
말려야 돼 이제.
The kind that goes.
이제 말라. <laughs>
It's the best kind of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먹는 밥입니다.
when we never know
이거 이문, <laughs> 야, 이문 맞나? <laughs> 제법인데?
까르르 까르륵이다.
Like a razor blade, smooth sail between sky.
를 사고 나왔습니다. 뭘 샀는지는 나중에 찍어야겠어요. 왜냐면 너무 더워요. <laughs> 오늘은 한남동에 가기로 했습니다.
저를요?
네.
아, 부끄러운데.
<laughs> 브이로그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머리를 엄청 많이 잘랐거든요. 근데 더 자르고 싶어서 머리를 지금 미용실 가고 있어요. 저 머리 잘랐는데 진짜 난생 이런 머리는 완전 짧지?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일어나서 씻었고 그리고 이제 밥을 차려 먹으려고요. 짜잔. 이거는 밥, 가지 볶은 거, <laughs> 그리고 이거 양파 볶은 거, 스위트콘, 아보카도, 이거는 살사 소스. 그래서 먹으려고요. 진짜 오랜만에 휴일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하네요. 이렇게 섞어서 먹어주면 된답니다.
Ooh, when you were logging in the drugs, you missed some awesome stuff. And I walked by in full astronaut costume. You gave me a high five. Me high five, me too.
너무 맛있어요. 밥을 다 먹어가지고 잠시 다이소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갔다 오겠습니다. 그나저나 이 머리 자른 거를 처음 제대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너무 편하고 가볍고 좋아요. 나가서 일단 빵을 사왔고요. 이 난장판 서랍을 여기 옮길 거예요. 오늘 휴무인데 막상 할 게 없네요. 그렇다고 일을 하기는 싫지만 그렇습니다.
Cold smoke, cold smoke from
응? 네. 날씨 됐다 됐다 좋다.
찍고 있구나.
여기는 남자친구의 제주도 <laughs> 집 뒤뜰인데요. 엄청 많은 잡초가 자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씻고 나왔습니다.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요. 일단 초코우유 먹고 싶어가지고 초코우유 좀 사볼게요. 날씨가 너무 good good. 오늘의 첫 아침밥. 쌈도 싸먹어야 해. 밥을 먹고 잠시 집에 들러서 왔습니다. 왜냐면 재훈이가 저에게 주는 선물이 금방 도착을 해서 왔습니다.
어? 파티 아니고 진짜.
대박! So cute! 오!
괜찮니?
완전!
오, 그거 같다. 그때 저기 타미 힐피거 그 색깔이랑 또 다른 색깔인데 그런 느낌 나네.
타밀 비거 모자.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나 머리 뒤집어지는 게 너무 싫어.
나도.
그래서 머리
나는 뒤집어져.
더 짧게 자르거나.
에이? 더 짧게 자르면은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물어보게. 길이 때문 아닌 것 같은데. 할 짓이 너무 없어서 일단 돼지발을 하나 먹었고 <laughs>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할지 전혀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미쳤어, 미쳤어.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Turned on, tuned in, dropped out and sunk in to look through new eyes.
And maybe find something I've been missing.
진짜 이거 절대 못 쓸 영상인 것 같은데.
Been looking for someone ever since I grew up.
선크림 발랐어.
Do I know you? Will I find you? I've been pulled out way too far by the flow.
이제 너의 마음껏 놀거라.
Don't know who I am, don't know where I'll go. Slow down, how could you ever know now? Could you ever? 'Cause I could never. Sinking down into the other world now, into the other. There is no other.
완전 에메랄드.
Turned on, tuned in, dropped out and sunk in to look through new eyes and maybe find something I've been missing. I finally found someone, younger version of me, lost in the forest of forgotten things. I've been pulled out way too far by the flow.
완전 커.
Don't know who I am, don't know where I'll go.
근데 엄청 하얘. 여기 물이 엄청 맑은데 진짜.
Slow down, how could you ever know now?
그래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Could you ever? 'Cause I could never. Sinking down into the other world now, into the other.
아까는 어디 갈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 카페도 못 가고 맨 처음에 바다 수영도 그 4인이 아니라 해수욕장 폐장된 줄 알아서 안 오려고 하다가 왔더니 6시 이전에는 가능하다고 해서 들어왔습니다.
There is no other.
니 누구랑 통화하고 있어?
<laughs> 동영상인데 아무튼 그렇게 놀고 있습니다.
영상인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5,000원에 구매한 가성비 갑 <laughs> 비치 타올. <laughs> 모자도 있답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우. 다 놀고 나왔는데 여기 물벼룩에 물렸어요. 조금 옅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안 간지러워.
다 놀고 집에 가서 씻고 그리고 밥 먹고. 네. 집에 와서 호다닥닥닥 씻었습니다. 근데 바닷물에 오래 있다 보니까 피부가 너무 땡겨요. 그리고 제가 야심차게 붙였던 타투 스티커가 다 지워져가지고 조금 속상하네요. 하고 나니까 진짜 타투가 그냥 하고 싶어져서 요새 타투를 할까 막 조금 고민이 되네요. 진지하게. 그런데 무서워서 절대 못함. 지금 5시 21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 뭐 먹을지도 좀 생각하고 아마 드라이브 갈 것 같아요. 진짜 예쁘게 구름이 진짜 예쁘다. 슬로모션 찍었어. 지나갔어. <laughs> We are coming. Wow, beautiful, beautiful clouds. 너무 예쁘다, 구름 봐봐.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laughs> 나 자기 찍고 있었는데.
Skating around at the edge of dusk. Tie your hair up in a little bun. Don't you want to see what it's like to have fun?
서보자, 서보자.
I'm not afraid. I'm not afraid. I'm not afraid. I'm not afraid. Is it true you're leaving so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괜찮아? 확인했어? 이미 나왔을걸? 가격 준비. 나 제주도 여태까지 자기 보러 왔을 때 중에 제일 계획이 없었지만 제일 행복했던 날인 것 같아. 구름 속으로 전진하는 것 같은데? 예. 아이고. 응? 지금 장을 잔뜩 봐서 집에 가서 신전 떡볶이와 만두와 골뱅이 소면을 먹을 겁니다. 짠! 골뱅이 소면, 로제 떡볶이랑 만두랑 만두튀김이랑 김말튀김이랑 오뎅튀김이랑 이거는 모르겠고 쌈장 콜라, 양심상 제로 콜라를 먹는. 짠하다 짠.
얼른 얼른 이제 저는 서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시간 딱 맞춰서 공항에 왔어요. 바이바이. 안녕.